자, 그 파이는 케이크야, 타르트야?
당연히 케이크지.
아, 그래요? 그 뭐 음식에 대해서도 아주 뭐 조예가 깊으신가 봐요.
저한테 요리는 사랑이거든요. 요리가 사랑이듯이 타르트는 타르트처럼 반죽을 납작하게 핀 타르트만 타르트라고 말할 수 있죠. <laughs>
그 페르디낭 말고 또 다른 자녀분들이 있으세요?
전처하고 난 아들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아, 네, 제가 낳은 아들이 페르디낭이고요.
아, <laughs> 아니 뭐 그게 또 중요한가요? <laughs> 아니 근데 애들이 왜 싸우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. 브리노가 그 대목에 대해서는 꾹 입을 다물고 있으니 뭘?
브리노가 자기 서클에 페르디낭이 들어오는 걸 반대했다네요.
자기 써클이요?
그쪽 아이가 페르디낭을 고자질쟁이라고 했다는군요.
당신 브리노한테 써클 있는 거 알고 있었어?
오, 지금 알았지. 나 감동받았어?
<laughs> 갑자기 어디가 감동이라는 거야?
나도 서클 짱이었거든.
나도 그랬는데.
써클이 뭐 하는 건데?
날 위해 뭉치고 날 위해서 기꺼이 희생할 준비가 된 사나이 녀석들 대여섯 명 있다는 거지. 글래디에이터의 막시무스처럼.
그렇죠. 막시무스 데리우스 메리우스!
<laughs> 아, 저기 갑자기 남자 두 분이 엄청 신나셨네요. <laughs> 근데 어쨌거나 페르디낭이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 얘기는 안 했던 건 아니네요. 근데 왜 우리 브리노가 페르디낭을 고자질쟁이라고 했을까요? 아니요. 아직 이 질문은 취소할게요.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상관할 필요도 없는데 말이죠.
네, 거기까지 우리가 상관할 필요는 없죠.
네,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.
네, 그럼요.
지금 중요한 건 폭력이에요. 폭력이 문제인 거죠.
아니, 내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서클 짱이었는데 그 디디에라는 놈이 겁도 없이 시비를 걸어왔어요. <laughs> 애들이 난리가 난 거지. 가만 있어! 너 나 모르냐? 모르겠대. 너 나 감당할 수 있겠어? 안 돼. 나보다 머리 두 배는 큰 놈이었거든요. 1대1로 붙어가지고 그냥 오징어를 만들어버렸지.
<laughs> 당신 왜 뜬금없이 여기서 당신 얘기야, 이 시점에.
<laughs> 아유, 뜬금없는 얘기야?
<laughs> 우린 1대1 싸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. 애들은 그냥 싸운 게 아니라고.
그래. 어릴 적 추억이 생각이 난 거야.
그때 그 싸움이랑 우리 지금 애들 싸움이랑 큰 차이는 없죠?
아니요. 죄송하지만 아주 큰 차이가 있죠.
그럼요, 차이가 있죠.
어떤 차이죠?
나하고 디디에는 동의하에 싸웠으니까요.
그럼 그 친구한테 상처를 입히셨겠네요.
주먹 싸움이었으니까요. 남자답게 말싸움 한 게 아니고.
아, 좋아요. <laughs> 저기 디디인지 띨띨인지는 좀 잊어버리시고요. <laughs> 아, 혹시 제가 페르디낭하고 얘기를 좀 해볼 수 있을까요?
그럼요.
내키지 않으시면 안 할게요.
아니요, 전혀요. 하셔야죠.
잘해보세요.
당신 왜 자꾸 삐딱하게 굴어? 내가 참 이해가 안 되네.
아니, 난 저 아주머니께서.
베로니크요. <laughs> 베로니크라고 불러주세요. 그래야 친절하고 친근하게 문제가 잘 풀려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, 그러니까 베로니카 제 말은 교육적인 목적에서 열의를 가지고 계신 점이.
아, 조금이라도 안 내키시면 안 할게요.
아니요, 전혀요. 하셔요. 얘기도 하시고 설교도 하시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셔요.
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. 왜 그렇게 남일처럼 얘기하시죠?
아주머니.
베로니크요.
네, 베로니크. 저도 지금 최대한 신경이라는 걸 쓰고 있는 겁니다. 우리 아이가 그쪽 아이를 다치게 했으니까요.
의도적이었죠.
네, 의도적. 그래요. 의도적이죠. 아세요? 그런 식의 말꼬리 잡는 지적이 저를 아주 날카롭게 만드는 겁니다.
아니, 하지만 표현 하나, 단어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.
뭐가 어떻게 달라진다는 거죠? 우리가 지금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나요? 우리 아이가 막대기를 들고 그쪽 아이의 일을 뭐 한두 개 다치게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 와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이런 식으로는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되겠어요.
네, 맞아요. 이런 식의 대화로는 서로한테 아무런 이득이 안 되죠.
네.
꼭 그 의도적이라는 말을 써야 하는 겁니까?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의도적이라는 표현을 쓰는 데는 뭔가 음모 같은 게 있어 보이는데요.
잠깐만요. 얘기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네요. 우리 남편은 지금 자기 일 때문에 정신이 없는 것 같으니까요.
예, 예.
<laughs> 원래 정신이 없기도 했고요. 자, 그럼 제가 페르디낭을 데리고 올게요. 애들끼리 자연스럽게 해결되도록 만들어보죠.
정신 멀쩡해.
지금 내가 안 멀쩡해.
우리가 멀쩡하지 않을 것까지 없죠.
아니요, 지금 내 정신이 많이 멀쩡하지가 않다고요.
<laughs>
그래요, 모리스. 전혀 대답하지 말아요. 어떤 코멘트도 하지 말라고요.